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팔일 월요일이고요. 물때는 내물입니다. 오늘도 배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또 어떤 생선들이 많이 들어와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소형안강망이 여섯 척, 안강망이 스물네 척, 자망이 열 척, 총 사십 척의 배가 사천구백십칠 상자, 거의 한 오천 상자 정도 되네요. 오천 상자 정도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또 어떤 생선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안강망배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안강망배는 오늘 이렇게 좀 갈치가 많이 나왔어요. 어, 안강망배는 여전히 갈치가 많이 나와 있고, 갈치가 좀 더 큰 사이즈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뭐 한띠나 원갈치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고, 어, 새띠나 풀치는 많이 들어와 있지 않네요. 어, 그리고 안강망배에 참조기도 양이 좀 늘었는데요. 어, 바라조기들, 그리고 칠석조기들이 있습니다. 어, 바라조기들은 크고 작은 것들이 좀 많이 섞여 있고요. 음, 칠석보다는 좀 작은 사이즈들이 많이 섞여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칠석은 윗덮개는 뭐 한 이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아래로, 어, 바라조기 사이즈들, 좀 작은 사이즈들의 조기들이 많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뭐 원갈치와, 어, 한띠 갈치들 좀 많이 보였고, 작은 사이즈들은 갈치가 그렇게 많이 안 보였고요. 여기는 바라조기인데 사이즈가 좀 괜찮네요. 어, 하지만 가격도 상당히 좀 비쌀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유자망배도 안 들어왔기 때문에 조기가 많이 모자랍니다. 그래서 양이 없기 때문에 좀 많이 비싸지 않을까, 어, 그런 예상을 조금 해보고 있습니다. 또 여기는 또 두띠 갈치, 뭐 세띠 갈치 조금 있고요. 어, 원갈치와 소갈치, 원갈치와 소갈치가 좀 많이 보이네요. 어, 사이즈는 뭐 정확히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어, 오늘은 원갈치와 소갈치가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유자망배의 참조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 더 커지냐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어, 유자망배는 조기가 지금 백육십 밀리미터 사이즈면은 몇 달 있어도 또 똑같이 백육십 밀리미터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이제 왜 그러냐면 기계로 선별을 하기 때문에, 어, 똑같은 사이즈를 계속 선별해 냅니다. 그래서 똑같은 사이즈로 이제 담아내는데요. 지금 안강망배의 갈치나 조기들은 사람 손으로 담기 때문에 어림짐작으로 이제 대충 담게 됩니다. 이제 어느 정도 사이즈 되면 여기는 한 띠다, 여기는 소갈치다, 뭐 두 띠, 세 띠 뭐 이렇게 나눠서 담고, 뭐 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생선들이 마찬가지인데 유자망배에, 어, 참조기만은 이렇게 기계로 선별해서, 어, 이렇게 작업을 하기 때문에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자망배입니다. 자망배가 오늘 총 열 척이 들어와 있고요. 어, 민어들 민어들 이렇게 들어와 있고, 큰 사이즈의 민어들, 그리고 서대도 보이네요. 서대, 통치들 좀 보이고 있고요. 이쪽은 열기들 좀 나와 있습니다. 열기, 어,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소량 들어와 있고, 우럭도 아주 소량만 좀 보이네요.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 우럭이 상당히 비싸요. 어, 요새 많이 나오지도 않고 우럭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럭이 좀 많이 비싼 것 같아요. 네, 여기는 또 스티로폴 박스가 있는데요. 이제 다들 아시죠? 여기는 오징어, 오징어가 들어있습니다. 오징어가 여기 한 상자에 스무 마리 또는 스물다섯 마리씩 들어있는데요. 예, 스무 마리 상자, 어, 나와 있고요. 이쪽도 보시면 뭐 여기는 스물다섯 마리라고 적혀 있고, 예, 또 파지도 좀 있고 그렇습니다. 파지는 이제, 어, 좀 살점이 뜯겨 나간 것들, 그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여기는 병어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고, 어, 자망배에는 조기가 이렇게 들어오지 않는데 잘, 어, 또 자망배에 조기가 이렇게 한두 상자 있네요. 어, 또 나머지는 여기도 병어들, 어, 꽃게들도 좀 많이 들어와 있네요. 꽃게들, 꽃게들도 좀 들어와 있고, 어, 병어들이 좀 많이 보이네요. 또 바깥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바깥에도 이제 자망배들이 몇 척 있어요. 자망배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망배 거의 대부분이, 어, 이렇게 병어, 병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쪽 끝으로 꽃게들 또 좀 보이고요. 어, 이쪽도 다 병어들입니다. 어, 다음에 옆을 보시면 이제 또 안강망배들이 있는데, 여기는, 어, 역시, 어, 갈치들이, 목포의 먹갈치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어, 전체적인 양을 볼 때 지금 사십 척이 한 오천 상자 가까이, 이렇게 사천 상자 좀 넘어가는데요. 어, 거의 대부분이 갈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안강망배에는 다 갈치, 그리고 자망배에는 민어와 뭐 병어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고, 꽃게도 좀 보이고요. 오징어도 좀 보였습니다. 어, 이렇게 뭐 안강망배에도 이렇게 참조기가 나오는데, 어, 파조기는 안강망배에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뭐 여기 칠석이나 바라조기 안에 섞여 있을 수는 있어요, 조금. 하지만 이제 뭐 유자망배처럼 파조기를 따로 이렇게 내가지고, 어, 경매를 보진 않습니다. 안강망배에는 파조기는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조기가 나와 있어도 그렇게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바라조기 같은 경우에는 좀 잘고, 칠석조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너무 비싸고, 어, 좀 그런 상황이라, 어, 안강망배에서는 사실 조기가 구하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전처럼 뭐 이제 안강망배에도 조기가 좀 많이 나오면은 좀 저렴하게 바라조기 같은 것들을 준비할 수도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바라조기들도 씨알이 작은데도 좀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지금은 구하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강망배는 거의 대부분이 어, 갈치가 나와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배 한 척은 이렇게 또 통치를 좀 잡아 오셨네요. 통치, 큰 사이즈의 통치들 좀 나와 있고요. 아주 작은 사이즈들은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네, 이쪽도 갈치들이 나와 있는데, 갈치들이 오늘 뭐 절반 이상은 좀 큰 사이즈들, 한 띠 이상의 사이즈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지 이상 나오는 갈치들이 좀 많이 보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직 뭐 사지, 오지 가는 그런 갈치들은 많이 안 나와요. 이제 뭐 요새도 큰 사이즈의 갈치들, 이제 명절이 다가오다 보니까 큰 사이즈의 갈치들 선물하시려고 한 번씩 여쭤보시는 분들 좀 계신데, 오미나 십미 이런 갈치들 찾, 찾으셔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그런 갈치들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어, 그런 오미나 십미 갈치들은 이제 뭐 일월, 이월 달 정도 돼야지, 뭐 이월 달 정도 돼야 이제 좀 많이 나오기 시작하니까요.
네, 오늘은 안강망배랑 자망배만 들어와 있습니다. 유자망배가 없어서 어, 유자망배 들어오는 조기들이 오늘은 안 들어오고 안강망배에만 조기가 좀 수량 좀 있었고요. 어, 오늘 좀 특이하게 자망배에도 조기가 소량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강망배는 거의 대부분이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갈치고요. 갈치가 좀 큰 사이즈들이 어, 많이 나와 있네요. 갈치가 큰 사이즈들이 많이 나오고, 어, 작은 사이즈들이 오히려 양이 많이 줄은 것 같습니다. 뭐 두띠, 세띠 갈치들이 양이 많이 줄었고요. 어, 뭐 풀치 같은 거는 거의 뭐 양이 그렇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많이 안 보여요. 많이 안 보이고, 어, 오늘은 자망배는 그리고 병어 꽃게들이 좀 많이 보였고요. 어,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오늘 총 들어온 어획량수가 이제 배가 사십 척이 들어왔는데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 양이면 거의 뭐 지금 시기에는 만 상자 이렇게는 나와야 되는데 지금 한 사천 상자가 좀 넘어가는 그런 양이니까 어, 생각보다 어, 배척수에 비해서 좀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네, 벌써 이제 다시 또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고요. 팔월이 마지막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팔월도 며칠 안 남았고 곧 구월이 되네요. 네, 남은 시간 동안도 이제 벌써, 벌써 팔 개월이 지나버렸네요. 일 년 중에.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날씨가 참 무더운데요. 어젯밤에도 좀 날씨가 무덥더라고요. 이제 오늘 좀 아침에 나오는데 비가 조금씩 떨어지던데, 어, 그 영향으로 좀 더웠었나 봅니다. 네, 오늘도 하루 잘 지내시고요. 항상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